그 다음에 5번 0부터 2분의 3파이에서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. 그럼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려면 첫 번째 그래프를 그려봐야겠지. 이 정도 그래프는 그릴 수 있겠지. 그치? 그래프를 미리 그려놨고 이 부분의 넓이니까 그럼 이거를 첫 번째 그냥 방법은 너네 대부분 뭐 이렇게 할 것 같은데 그냥 정적분 계산하는 거야. 누가 위에 있어? 1 플러스 sin x가 위에 있으니까 integral 0부터 어디 2분의 3파이까지. 대소관계 바뀌는 거 없지? 그럼 한 번에 그냥 1 플러스 sin x 이 함수에서 빼기 밑에 거 이렇게 dx. 그치? 요거 이제 계산하면 되는 거지. 그럼 이거 계산해 볼게. 아까도 얘기했지만 상수 있지? 1부터 0부터 2분의 3파이니까 얘는 정적분하면 2분의 3파이가 될 거고 얘도 마찬가지. 사인을 0부터 2분의 3파이까지 적분하면 요거 그냥 사인 하나 그려볼게. 0부터 2분의 3파이까지. 여기가 이게 사인 함수고 0, 파이, 여기가 2분의 3파이. 얘를 적분하면 이 부분, 그러니까 요 한 조각의 넓이가 1인 건 알지? 2분의 파이. 이건 그냥 어떻게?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sin x dx 요거 계산해보면 돼. 계산해보면 이 넓이가 1이 될 거야. 그치? 그래서 이거 정도 그냥 기억해 두는 게 좋겠지. 그럼 여기 1이고 얘랑 얘 없어지니까 이건 그럼 바로 1이라고 쓸 수 있겠지. 그치? 그럼 코사인도 마찬가지야. 똑같아. 코사인 어떻게 그려지지? 코사인, 코사인. 여기서 이렇게 그려지잖아. 그치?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네. 0에서 2분의 3파이까지 적분하면 얘랑 얘가 없어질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1이었지. 그럼 얘는 부호가 마이너스잖아. 그치? 그럼 이건 어떻게? 이 부분은 마이너스 1인데 앞에 요 마이너스 부호 있으니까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지. 그치? 그래서 주어진 값은 어떻게? 2분의 3파이 더하기 2. 그래서 지금 내가 여기서 너네한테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얘를 굳이 적분해서 숫자 넣고 빼지 말라고. 정적분은 웬만하면 넓이로 처리할 수가 있거든. 넓이. 그래서 뭐 이 시험 지금 요번 2024년 미적분 시험 뒷부분의 문제들도 계산이 아니라 단순 계산이 아니라 넓이로 접근했을 때 편한 문제들이 많아. 그치? 그래서 뭐 뒤에도 계속 이 부분 설명을 하면서 문제를 풀어줄게. 답은 몇 번이니? 그럼 1번이 되겠네.